부정적 습관에서 긍정적 습관으로 예레미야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유다 백성은 마음의 완악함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언약 말씀을 따라 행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을 자신의 백성이라고 부르시며 그들이 하나님이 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순종과 불순종을 따르는 약속도 주셨습니다. 사 절 오 절에서 유다 백성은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했지만 하나님 명령을 거역하고 다른 신을 숭배했습니다. 요시야 왕 때 대대적인 종교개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복적인 죄를 지었으며 급기야 하나님과의 언약관계를 깨뜨려버립니다. 육 절에서 십 절. 여기서 언약관계란 하나님께서 백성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복음사역에 쓰임받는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 백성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렸기에 하나님이 재앙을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나에게도 유다 백성처럼 반복해서 짓는 죄악이 있다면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속히 끊어내야 할 것입니다. 반복적인 죄에서 벗어나 말씀을 순종할 때 언약의 백성의 정체성을 온전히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 반복적인 죄의 습관을 성령님의 은혜로 끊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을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께 주신 언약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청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에서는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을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간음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로 거절한 자기들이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분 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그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여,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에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언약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순종할 때와 불순종할 때의 말씀이 신명기 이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고 레위기 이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말라기까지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할 때마다 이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복적인 우상 숭배 죄악으로 인해 피할 수 없는 재앙을 맞는 유다 백성처럼 나에게도 그런 재앙을 맞은 적이 있는지요? 유다 백성들과 같이 여전히 끊지 못하고 반복해서 행하는 우상 숭배죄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반복적인 죄의 습관을 끊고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성령께서 은혜를 주시도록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성령 충만을 받을 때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서 존귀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성령 받고 난 후에 성령 충만으로 사도들은 하나님께 긍정적으로 의의 병기로 쓰임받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십 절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들이 무엇인지 부정적인 습관에서 벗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찬송 팔 장 통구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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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신 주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백석대학교 대학원에서 여러분 자녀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예수님의 품성과 전문성으로 세계 복음화에 존귀 쓰임받을 것입니다. 씨티에스 평생교육원에서 시니어 성우, 시니어 모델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상담학교 예술선교학교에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무용으로, 중보기도로, 순례전도로 귀하게 쓰임받으실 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내레이션 메시지 전달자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